넓이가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플러스 2b 마이너스 1이래. 그럼 가로 세로 곱해야 얘가 나오는 거잖아. 그치? 그럼 인수분해하라는 얘기지. 곱해서 나오니까. 그치? 그럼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플러스 2b 마이너스 1이 있는데 이걸 인수분해하면은 가로와 그 다음에 세로의 곱으로 될 것이다. 그러니까 이렇게 인수분해 하세요 이 말인 거고, 여기까지는 다 알았을 것 같고, 항이 4개야. 2개씩 할까 3개씩 할까? 2개씩. 제곱수가 좀 많이 보이는데 2개씩 하면 어떻게 2개 하면 될 것 같아? 요렇게 2개 묶으면 b로 만약에 묶어볼게. b로 묶으면 2 마이너스 b 어때? 인수분해 돼? 이렇게 2개씩 묶었을 때 공통인수 나와야 되잖아. 안 나오지. 어떻게 2개 해도 안 나와. 여기 보니까 제곱수 몇 개 있어? 3개 있지. 그치? 그럼 제곱수가 3개 있으면 선생님 마이너스 붙은 걸 제일 뒤로 보내라고 했는데 그 외의 경우 하나 있었잖아. 하나가 플러스고 둘 다 마이너스인 경우 있었어. 그 수력 충전할 때. 기억나? 응. 근데 얘가 얘도 마이너스 얘도 마이너스인데 얘가 플러스인 거야. 그럼 얘를 따로 냅두고 마이너스 붙은 애들을 마이너스로 묶어낸다. 이렇게. 제곱수가 3개이기 때문에 일단 3개 묶어서 완전 제곱을 해야 되는데 부호가 얘만 다르잖아. 그러니까 부호 다른 A만 따로, 그리고 부호가 같은 애들은 마이너스로 묶어내서 이렇게 묶어준다. 할 수 있겠어? 어려운 거 맞아. 얘가 뭐가 돼? B-1을 제곱. B-1의 제곱. 그럼 제곱 빼기 제곱해서 이제 묶어낼 수 있다. 이렇게. 그래서 얘가 가로니까 얘가 이제 세로가 되겠지. 자, 둘레를 구하세요 하면 가로랑 세로를 더해서 더하면 2a지? 그걸 2배 하면 되지. 그래서 4a가 된다.